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아, 지금 이제 또 이거는 그 참, 여기 저 참외예요. 참외. 참외는 심는 방법은 이제 다른 모종들하고 어, 똑같이 심어 주시면 돼요. 참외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것도 이제 항시 이게 물을 그 뿌리 발근제를 이렇게 타서 이렇게 하면은 뿌리 활착이 잘 된다. 그리고 이제 참외는 이게 그 뿌리가 이게 깊게 내려가지 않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세, 초기 생육이 참외가 짧아요. 예, 이것도 짧고. 그래서 이제 요거는 밑에를 이제 다른 것은 조금씩 이렇게 충격을 주어갖고 심는데 이거는 그냥 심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초기 생육이 참외는 상당히 느려요. 어, 자리 잡기도 느리고 참외는 이 성장도 느려요. 그리고 또 느린 것도 느리고 이 줄기 식물 중에서 이거는 또 특별한 게 있어요. 특별한 게 뭐냐면은 이놈은 어미, 어미 줄기에서도 이 안 달리고, 어, 아들 줄기에서도 잘 안 달리고, 이거는 이제 참외는 유일하게 그 참외가 그 손자 줄기에서 달려요. 손자 줄기. 예. 예, 특별한 애예요. 그래서 이제 얘는 관리하기를 이렇게 심고 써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전업 농부님들은 전업 농부님들은 이제 매뉴얼대로 어 그렇게 이제 해주시면 돼. 그런데 이제 이 우리 저 텃밭 그 또 주말 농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전업 농민들 같이 이게 밭에서 이렇게 매달려 있지는 못하죠. 그래서 이제 직장 생활하고 이제 뭐 다른 일, 응? 이렇게 하고 하다가 이제 주말에나 또 시간 날 때에 와서 이제 이렇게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참외는 그래서 관리하기가 손자줄기에서 나오니까 관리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얘는 한 이제 한 염, 이제 이렇게 길러서 한, 한 달, 약 한 사십 일 정도, 어, 한 삼십에서 사십 일 정도 기르면 빠른 것은 이제 뭐, 이제 다섯 마리, 여섯 마리가 이제 이렇게 그 나올 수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한 사십 일 정도 돼야지 이제 그렇게 돼요. 이제 그렇게 될 때까지 이제 물이나 이제 한 주말에 와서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주시고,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 그냥, 어, 내버려 두는 거예요. 음, 크도록. 그 줄기가 이제 이렇게 한 여섯 마디 정도 나올 때까지. 그리고 이제 여섯 마디 정도 이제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여섯 마디에서, 어, 줄기를, 예, 이렇게 그 어미 줄기를 이렇게 얘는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들 줄기를 우리 이제 텃밭 농부님들은 이제 두 개, 세 개 이렇게 키우는데 보통이 이제 세 개를 이렇게 길러요. 근데 옛날 같으면은 이 참외는 그냥 심고서 그냥 놔둬버리죠. 방임으로. 그래도 이제, 이제 따서 어, 드실 정도로 그렇게 이제 이 참외는 많이 열려. 그래서 이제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보다 더 이제 조금 이제 굵고 품질도 없고 달고 요렇게 이제 해서 어, 드시려고 그러면은 조금만 더 신경 써 주시면 돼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섯 배에서 이제 이게 그 저 어미줄기를 이제 원줄기를 싹둑 잘라버리고 아들 줄기를 이제 일, 일 번, 이 번에서 나온 것은 그냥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육 번도 이제 그 겨순을 잘라버리고 아들 줄기 잘라버리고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이제 예, 여기 세 개를 예, 주로 길러요. 그래서 세 개를 기르고, 그리고 이제 세 개를 기르잖아요. 그래서 세 개가 이제 쭉 아들 줄기가 쭉 이렇게 세 개가 뻗어 나가면은 거기서부터 한 네 마디나 다섯 마디까지 또 그 손자 줄, 그 손자 줄기가 나오잖아요. 그럼 손자 줄기하고 꽃 피면 꽃도 다 따버리는 거예요. 그러고는 이제 그때부터는 방임해도 돼요. 그러면은 이, 이거는 손자 줄기에서 참외가 달리기 때문에 얘 관리하기가 이게 주말 농부님들이 이게 관리하기가 까다로워. 그래서 이제 그렇게만 놔놓고 방임해도 어, 이 참외 사이즈도 다르고, 음, 맛도 달라요. 어, 사이즈도 크고 맛도 달라. 그래서 이제 참외는 그런 식으로 이제 관리해 주시면 돼요. 조금 이제 오이나 이제 뭐 수박 이런 거가 약간 좀 틀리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참외는 그런 식으로 관리해 주시면 된다. 아, 심는 것은 뭐 다 똑같으니까 더 이상 이제 뭐, 음, 더 설명드릴 필요가 없네요. 자, 오늘은 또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어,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